남북 간의 화해 협력을 통해서 평화체제를 구축하고 거기서 이러한 비극이 다시 일어날 수 없는 구조를 만들어 놔야 합니다. 이것이 기본입니다. 기본을 모르는 정권인 것입니다, 여러분. 근본이 없고 기본이 안 돼 있으면서 상식마저 없는 정권입니다. 북한의 김정일 위원장이 중국을 방문했는데 이 나라 외무차관이라는 사람이 중국 대사를 불러서 유감을 표명하고 당의 대표라고 하는 사람이 유감 표명을 하고 통일부 장관이 중국 대사 불러서 뭐라고 하고 정말 창피해서 못 견디겠습니다. 기본 상식이 안 돼 있는 정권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국민은 정말로 위대한 국민입니다. 그 어려운 중에 피를 흘리면서 민주주의를 일궈냈고 지켜냈고 땀을 흘려서 이 나라 경제성장을 이룩했습니다. 민주주의와 경제성장을 성공적으로 이룬 세계 유일의 대한민국, 우리 국민, 자랑스러운 국민들이 해냈습니다. 그러나 이명박 정부 들어서서 이 자랑스러운 국민의 자존심 여지없이 짓밟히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자존심 우리가 찾아야 합니다. 정부에서 나라에서 국민을 지켜주지 못하면은 우리 국민이 우리 스스로를 지켜야 합니다. 우리 국민은 지금까지 스스로 희망을 찾아온 놀라운 자랑스러운 국민입니다. 이제 경제성장의 과실을 국민들이 골고루 나눠 갖고 민주주의의 위대한 전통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우리 국민 모두 함께 가는 조화로운 사회, 우리 민주당이 이룩합시다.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서 반드시 이루어냅시다, 여러분. 이명박 정부에 의해서 떨어뜨린 국격, 나라의 품격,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일으켜 세워야 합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이번 지방선거 이명박 정부의 잘못, 이명박 정부의 무능, 이명박 정부의 오만과 독선을 심판하면서 동시에 새로운 사회, 우리 국민 모두가 함께 가는 조화로운 사회를 우리 민주당이 반드시 이루어냅시다, 여러분.
우리 민주당이 모두 나서고 민주진보 진영이 하나가 되어서 국민이 승리하는 선거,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서 국민이 주인되고 국민이 승리하는 사회를 반드시 이루어낼 것을 여러분에게 간곡히 호소합니다. 저 손학규도 사전작전 어떠한 일 마다하지 않고 전마의 주로를 다해서 국민이 승리하는 지방선거 반드시 일궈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점쟁이는 아니지만 좀 봅니다. 아까 홀에서 그 후보자들 들어오는데 보니까 찰색, 얼굴색이 다 좋아요. 화색이 도는 것 같습니다. 4년 전에 제가 떨어지는 선거를 해봤기 때문에 이번 선거에 나온 후보자들 얼굴색에 화색이 돈다는 건 6월 2일 날 여러분이 다 승리자가 된다는 증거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공동선대위원장 이제 몇 분 맡으셨는데 공통점을 이렇게 봤어요. 여러분, 공통점이 뭘까요? 전부 인물이요. 전부 육군 병장 출신이더라고요. 정세균 육군 병장, 한광옥 육군 병장, 손학규 육군 병장, 김근태 육군 병장, 정동영 육군 병장, 장상도 아마 여성 징병제였으면 병장 하셨을 거고, 우리 한명숙 후보도 징병제였으면 갔다 오셨을 것 같습니다. 군대 안 갔다 온 사람들이 모여 앉아가지고 천안함 사건 났을 때 허둥지둥한 세력과는 반드시 다르다, 확실하게 다르다 하는 것을 선대위가 보여주고 있다. 그런 것을. 근데 또 따지고 보면요, 저쪽 당은 빠지는 사람도 많던데 어떻게 해서 정세균 대표 이하 그렇게 한 사람도 못 빠지고 다 군대를 다 갔다 온 사람만, 아마 선대위원장을 그런 기준으로 골랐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여튼 손학규 위원장께서 또 안보에 구멍낸 세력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만, 우리가 남북 화해협력 포용정책을 추진하던 때, 시행하던 때 확고한 튼튼한 안보 태세에서 10년 동안 해마다 국방 예산은 증액돼 왔어요. 근데 양반들은 뭘 믿고 그랬는지 연연히 국방 예산을 대폭 삭감해 왔어요.
국방예산을 깎아오다가 뒤통수를 맞았습니다. 원인이 어디에 있든 간에 이것이 좌초든 비격이든 상관없이 어쨌든 안보 무능을 여실히 드러낸 겁니다. 지금까지 아까 사과 한마디 없다고 했는데 책임을 묻는 사람이 없어요. 언론에서도 그렇고 우리 민주당도 솔직히 책임 추궁을 좀 강하게 못한 것 같아요. 자, 이런 엄청난 일이 빚어졌는데 책임지는 사람 한 사람 없다고 하면 이게 경우에 맞습니까? 반드시 이번 선거에서 책임을 물어야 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요, 지금 한 달 넘었는데 또 건진 지도 한참 됐는데 지금 국민의 대표인 국회, 우리 야당도 민주당도 한 사람도 천안함 건진 함수고 함미고 가서 본 사람이 없어요. 딱 덮어놓고 접근을 하려고 해도 막아요. 이 숨기는 게 많습니다. 또 가장 물증이 없으면 가장 증언, 생존자의 증언이 가장 중요한 증거인데 지금 생존 장병들 단 한 사람도 우리가 인터뷰한 사람이 없어요. 만나본 사람이 없어요. 이게 숨기는 게 많습니다. 20일 날 발표를 한다고 하는데 우리 요구해야 합니다. 20일 발표 전에 천안함 건져놓은 것 우리 국방위원들이 우리 조사단이 가서 볼 수 있게 허용해야 하고 생존자들 다시 만날 수 있게 허용하라고 우리가 요구해야 한다. 그리고 나서 책임을 추궁해야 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해놓고 이거 선거에 이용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발표도 20일 날 딱 때맞춰서 노 대통령 서거 추도 일주기 사흘 전이란 말이에요. 이 빤히 보이는 우리 국민의 수준을 믿기는 하지만 우리가 이거 경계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권은 명백히 이 선거를 김정일 정권 심판으로 몰고 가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 선거가 절대 김정일 정권 심판이 아닙니다. 아직 확인되지도 않았거니와 이번 선거의 본질은 북한 정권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이명박 정권 중간 심판이라는 것이 아이들도 아는 상식 아닙니까, 여러분? 이 정권을 심판해야지 왜 다른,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한 가지만 더 공통점을 말씀을 드려봅니다. 우리 선대위원장, 뭐 저도 그렇고 우리 정세균 대표도 그렇고 이 후보자들도 여러분 다 개천에서 용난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부모 덕으로 먹고 살고 부모 덕으로 공부한 사람보다는 맨주먹 맨손으로 여기까지 구청장 후보, 구의원, 시의원 후보, 시장 후보, 광역지사 후보 다 이렇게 여기까지 또 선대위원장까지 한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